Oh my god. 그걸 노리면은 할 게 없는데? 아래 봐주지. Holy shit. 아, 맛있어 보이는데? 자르반도 bottom인데 3대3 우리 팀을 한번 믿어봐? 야, 이거 아랫바위게 주면서 여기 있다. 이걸 바위게 욕심을 낸다고? 이걸? 아, 이거 바위게 주고 얘 bottom 간다. 딱 보니까. 거리 조절 좀 해봐. 다 왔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싸! 하하! 루바라! 나 쌍거포 주기 싫어가지고 애쉬한테 죽으려고 했지만 내 입에 들어와 버리기. 르바니 나한테 안 주려고 이렇게 얌생이같이 처형을 당하려고 했지만 나한테 킬이 들어와 버리기. 우휴, 정글 캐리 이끄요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쌍바우게. 뭐야, 젤리 하체면 됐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돼, 젤리쿤. 다음 생에는 강한 하리보로 태어나렴. 자, 저거 라인 다 밀면 6레벨 되거든요? 가지 않습니다. 3분의 1 리븐이 6레벨을 찍었다? 헤카림 풀피 원콤 가는. 자, 선 6레벨. 자르반도 아래거든요? 3stack 유지해주고.
여기까지인가? 3stack? 맛있게 먹어주고. 다음은 넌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된다, 이거. 딜 딸린다. 이거 아랫바에게 에발려나? 자르반 나오면 못 먹고 안 나오면 먹을 듯. 나온다 이거. 빼자. 저 이상 푸시라. 이거 위로 못 뺨. 줘야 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야, 좀 조심 조심 조심. 여기 안에 있다. 아, 잠깐만. 얘 우리 레드 카정인가? 아니네, 유신쳤네. 미드가 주도권이 빠거로 없어가지고 잡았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아깝네. 잡았다. 와, 이게 이렇게 반전이 돼? 아, 걔 말도 안 되네. 아, 개억까. 그거는 오반데, 오바? 그렇지, 그렇지. 한번 응징하자.
처치했습니다.
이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아, 진짜 개역가.
적 더블 킬.
진짜 개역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드디어 잡았다. 이 악독한 놈. 정의의 철퇴를 맞아라. 아니, 궁 너무 아쉬운데? 이거를 저렇게 빨리 쓸 필요가 있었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쳤지, 르바나. 바위게에 목숨을 팔아?
승진경
거긴 지옥이야! 지옥이, 지옥이, 지호 ears. 이 녀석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옥이라고. 바드야. 바위게 하나로 3캠 카정 아주 맛있고. 야, 뭐야. 카정은 알뜰하게 하고 다 먹고 갑니다. 야, 방금 궁 쓴 거 어딨겠지? 눌러보자. 안 쓴 건가? 안 쓰고 저들이 나온 건가? 그럼 좀 소름 돋는데? 아니겠지? 쓴 거라 해줘.
리븐 top이다. 두꺼비. 무조건 두꺼비. 달려. EQ 빠졌죠? 안녕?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볼까? 제이지 갭?
학살 중입니다.
어떤 놈이 내 블루 서리했냐? 유나라네? 내 바위게도 서리했는데? 괘씸한데? 떼찌 하고 싶은데?
학살 중입니다.
와, 이거 박았으면 좆될 뻔했다. 자크한테 빨려갈 뻔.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독사 묻혀놨어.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수면 빼주고.
더블 킬.
그렇지, 그렇지. 리븐 세면 어쩔 건데. 안 싸워줄 건데. 맞딜 안 쳐주면 그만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 혈기 좋고요. 아, 이거 그만해. 이떼끼암. 그만해. 많이 먹었잖아. 데자뷰 같은데? 리븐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여기 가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리븐은 아니네. 나 순간 아까의 테이프가 머릿속에 스쳐 지나갔는데 제압 쓰레기통에 쏙 바드 입에 쏙 쏙쏙 잘 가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잘 가랑. 오, 절대 따닥을 맞아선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어? 절대 따닥을 맞지 마. 응? 그건 뭐야? 네? 다 빠졌는데 얘네 이제 뭐 없는데? 오! Hi, I'm Chasik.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 This bittersweet heat is suffocating. I'm waiting.